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강원도 삼척에 위치한 숨겨진 자연의 보물, 미인폭포를 소개해드리려고 해요. 미인폭포로 가는 길은 마치 숲속의 비밀스러운 통로처럼 이야기가 가득 차 있는 것 같습니다. 조금만 더 가면 자연이 선사하는 웅장한 선물을 만날 수 있어요. 드디어 미인폭포에 도착했습니다. 이름처럼 아름다운 이 폭포, 보는 것만으로도 마음이 정화되는 것 같지 않나요? 삼척의 미인폭포는 사계절 내내 다른 매력을 선사해요. 봄에는 푸른 신록이, 여름에는 시원한 물줄기가, 가을에는 단풍이, 겨울에는 얼음폭포가 여러분을 맞이할 거예요. 삼척의 미인폭포, 이렇게 아름다운 곳을 여러분과 공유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. 이 비디오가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음에 또 만나요.